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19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솔라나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솔라나 코인이 최근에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고요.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지금 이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당분간은 우상향이 당분간은 더욱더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이 관성의 법칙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한쪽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성질 때문에 지금 방향성이 위쪽 방향으로 잡혀져 있는 만큼 솔라나는 당분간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단기적으로는 고점을 찍고 조정이 나오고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어때요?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자, 이런 단기적인 관점보다는 장기적으로 이 추세를 볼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솔라나 같은 경우에서는 바로 직전에 지난해였죠. 이제 고점을 찍고 지금 조정을 보였다가, 자, 이번에도 역시나 고점을 여러분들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었죠. 자, 보시게 되면은 이 직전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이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이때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 강했던 저항선이 이제는 뭐로 바뀐다? 강력한 지지선으로 바뀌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추가적인 매수세가 매수를 부르면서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조정 나왔을 때 어디에서 반등이 나왔다? 기가 막히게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다. 그만큼 고점은 과거에는 저항이었지만은 돌파하는 순간은 보다 강력한 지지선을 형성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신뢰도는 항상 이런 대량의 거래량이 신뢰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솔라나는 보다 한 단계 레벨업하는 그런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구간에서는 조정 나오는 구간보다는 오히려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타날 가능성이 먹을 수 있는 폭이 크다라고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즘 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 주요 암호화폐가 최근 좋은 성과를 거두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적인 분위기가 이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코인 시장이 가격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런 만큼 코인 시장은 앞으로 더욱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요즘 이 고래 세력들이 활동을 하기 시작을 했고요. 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이 금리죠. 자, 코인 시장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했을 때 바로 금리 인상을 발표할 때쯤이라면은 이제는 저점을 찍었죠. 거기에서 올라갈 수 있는 거보다 바로 금리 인하 발표가 있습니다. 자, 올해 2024년도 금리 인하 여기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만큼 그렇다면은 지금 충분히 코인 시장 추가적인 상승이 더욱더 나올 것이다. 아직 바닥권에 머물러 있는 코인들 많고요. 그리고 솔라나 코인 역시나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뭐 리플, 자, 거기에 버금가는 이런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솔라나 정말 강한 종목은 계속 여러분들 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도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 많은들 고민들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바로 이 솔라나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솔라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